겨울 하면 떠오르는 동물 펭귄. 펭샘과 함께 배워보는 겨울안전. 펭샘 나와주세요. 하하하, 여러분 안녕하세요. 선생님은 펭쌤입니다. 선생님은 오늘 겨울안전, 겨울철 우리가 지켜야 할 안전에 대해서 오늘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할 건데요. 이렇게 겨울철에 우리가 지켜야 할 안전에 대해서 주제별로 나눠서 선생님과 자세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겨울 안전에 대해서 더욱더 알고 싶다면 펭쌤의 안전교실로 오세요. 칠판 도안과 펭샘과 안전 매뉴얼이 있는 도안 한 장, 표지로 활용할 도화지 한 장 모두 에이포 용지로 준비해 주세요. 예쁘게 색칠해줄 사인펜과 색연필, 가위, 그리고 이번에는 양면 테이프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필기도구를 준비해 주세요. 이번에는 네임펜을 꼭 준비해 주세요. 마지막으로 접착 조각 자석과 없을 경우에는 찍찍이를 준비해 주세요. 칠판의 테두리, 분필, 지우개 등의 칠판을 색칠해주고 펭샘과 이글루가 그려진 도안까지 예쁘게 색칠해주세요. 오늘은 떼었다 붙였다 하는 책을 만들 거예요. 그래서 도안 두 장을 모두 코팅해서 준비해주세요.
안녕하세요. 펭샘의 안전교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겨울 안전, 그 중에서 우리가 지켜야 될 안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코로나십구 예방수칙입니다. 이렇게 칠판으로 옮겨와서 선생님이 하나씩 설명해 줄게요. 코로나십구 예방수칙의 첫 번째, 외출할 때에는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해야 합니다. 그리고 손은 항상 삼 초 이상 꼭꼭 씻어주세요. 팔로 입을 가린 뒤 기침해야 되는 거 알고 있죠? 그리고 많은 사람이 있는 곳은 가지 않아야 합니다. 이상 첫 번째 코로나십구 예방수칙에 관련해서 선생님이 설명해 주었어요. 두 번째, 안전한 겨울 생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난방기구는 바른 사용법으로 사용해야 한답니다. 그리고 빙판길을 꼭 조심하세요. 오랜 시간 밖에서 놀면 추워서 안 돼요. 그리고 춥더라도 꾸준한 운동도 해야 하는 거 알고 있죠? 이렇게 두 번째 안전한 겨울 생활까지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세 번째, 겨울놀이를 안전하게 즐기기 위한 방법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 나눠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날씨를 확인하고 그에 맞는 옷을 입어야 돼요. 그리고 안전 장비도 꼭꼭 착용해야 합니다. 그리고 항상 보호자와 함께 생활해야 되고 따뜻한 곳에서 쉬어가면서 놀이를 즐겨야 하는 거 알고 있죠? 마지막으로 내 몸은 내가 지켜요 입니다. 외출할 때는 항상 부모님께 꼭꼭 연락하고 교통안전 지키는 것도 잘 알고 있죠? 낯선 사람을 조심해야 돼요. 물론 아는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싫다는 표현은 정확하게 하고 무슨 일이 있을 땐 반드시 부모님께 말씀드려야 한답니다. 이렇듯 우리가 지켜야 할 겨울 안전은 생각보다 많이 있어요. 선생님과 이야기한 것 외에도 더 많은 안전이 있으니 한번 꼭꼭 살펴보고 안전을 실천해서 즐겁고 행복한 겨울방학 보내도록 합시다.
펭샘과 공부한 내용을 잘 지켜 이번 겨울도 안전하고 즐겁게 보내세요.